존경하는 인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용선 의원입니다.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이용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시민이 행복한 인천형 복지를 위하여 노력하시는 박남춘 시장님과 도성훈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시각장애인의 보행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행 환경과 관련하여 인천에 거주하는 시각장애인의 불편 민원이 지속되고 있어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의 복지연합회를 통해 인천의 시각장애인 보행 환경의 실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단체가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지원센터에 의뢰하여 전문가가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 보고서는 시각장애인의 이용이 빈번한 인천의 공공건물 6개 주변 도로와 횡단보도를 샘플 조사한 내용입니다. 조사 대상 선정 기준은 시각장애인 전용시설을 우선 선정하되 다양한 사례 파악을 위해 주요 관공서 및 신도시를 일부 포함했습니다. 점검 종합 결과 인천시 소재 시각장애인이 빈번히 이용하는 공공건물 인근 보도의 각 편의시설별 적정 설치율은 횡단보도 성형블록만 33%이며 그의 설치물은 0%로 나타났고, 특히 점자블록은 설치는 되어 있으나 노후하거나 부적정 설치되어 오히려 보행에 장애가 되는 경우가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점자블록의 규격 및 세부 지침은 교통약자법 시행규칙을 통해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점자블록의 규격을 화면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점형블록은 위치 경고용으로 보행동선의 분기점 등의 위치를 표시하며 장애물이나 위험지역을 경고하고 일정 규격에 맞추어 36개의 점형으로 구성합니다. 선형블록은 방향 유도용으로 보행동선의 분기점 등으로 일정한 거리까지 설치하여 정확한 시선 방향을 잡는 데 사용하며 일정한 규격 안에 4개의 직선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점자 블록의 재질과 설치 기준은 관련법의 지침을 통해 규정되어 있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점자 블록의 부정적 사례는 화면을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북인천 우체국에서 부평역 5번 출구 구간입니다. 1번은 성형블록이 끊겨 있습니다. 2번은 점자 블록이 노후하여 기능을 상실한 것입니다. 3번은 가판대 인근으로 성형블록이 유도 설치되어 충돌 위험이 높습니다. 4번은 횡단보도 점형블록의 설치 방향이 건너는 방향이 아니라 차도 한복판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마사협회 인천지부에서 모래내 시장역입니다. 5번은 횡단 방향이 아닌 차도 중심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6번은 안마사협회의 접근로 성형블록과 인근보도에 성형블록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인천시청에서 시청역 5번 출구입니다.
7번은 출구에서 시청에 이르는 보도에 성형블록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8번은 횡단보도의 진입폭만큼 점자블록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청라이동 주민센터 인근입니다. 9번은 버스 정류장 대기시설이 선형블록에 근접 설치되어 시각장애인이 벤치 등에 충돌할 위험성이 높습니다. 10번은 보도 성형블록 설치 위치가 조경에 근접 설치되어 보행상 장애 요소가 됩니다. 11번은 횡단보도의 점자블록이 횡단 방향이 아닌 차도 중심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12번은 선형블록 인근에 장애물이 있어 불편을 초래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점자블록은 부적정하게 설치된 사례가 많아 시각장애인에게 오히려 위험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시의 장애인 등록 인구는 5월 말 기준 14만 5천 명으로 인천시 인구의 약 5%를 차지합니다. 이 중 시각장애인은 13,700여 명으로 전체 장애인의 약 10%를 차지합니다. 시각장애인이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보행 편의시설의 적정한 설치 및 유지관리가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조사보고서를 토대로 시각장애인 보행 환경 개선을 위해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보도공사 매뉴얼을 제작하여 적정한 설치를 유도해야 합니다. 둘째, 보행환경 개선을 위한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해야 합니다. 셋째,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관련 기관을 설립하고 전문 인력도 양성해야 합니다. 장애가 불편을 넘어 일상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인천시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인천시의 적극적인 제도 마련을 촉구합니다. 집회부 여러분, 벤치마킹을 하러 가지 마시고 보러 오는 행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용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